수술하고 싹 다 없애버리고, 어? 잘생긴 모습으로 올게. 알았지? 제 인생에 있어서 한 문장이 있으면, 주어만을 가지고 있으면 목적어를 제시를 해주셔가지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주신 분이에요. 네. 솔직히 지금도 만족을 하거든요, 저는.
만족.
네. 근데 한 번만 더 하고 싶더라고요. 딱 한 번만. 네.
오늘은 그 긍정 대마왕 상수 씨를 만나러 가는 길인데, 지난해 이제 턱을 수술했다는 그런 영상을 보고
되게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았던 분이어가지고 그런 댓글들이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. 지금도 택배를 하고 계신다고.
목소리가 밝고 너무 좋은데 일단 가서 한번 상수 씨랑 한번 얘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최근에 아파트 청약에 당첨됐다는.
아, 근데 청약 당첨된 지는 좀 됐어요.
네. 언제?
2월 달인가? 한 3월 달인가?
3개월 올해?
아, 네, 올해요. 네.
얼마 안 됐죠.
<laughs> 아, 제가 이렇게 되나요? <laughs> 12평인가 13평인가. 저도 이게 될까 하고 한번 지원을 했는데 이게 당첨이 되더라고요. 네.
너무 축하합니다.
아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좀 어떻게 지냈어요?
아, 저야 그냥 택배 배송하고 영업도 하면서 거래처도 뚫고 그랬죠. 네.
뭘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시는지 너무 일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. 술, 담배를 하세요?
아니, 술, 담배는 아니에요. 네. 아니, 술은 그래도 가끔 한잔하긴 하죠.
<laughs> 가끔만, 가끔만.
<laughs> 가끔,
회식하거나 이럴 때만 하나씩 해야지.
네. 가끔 한잔 하긴 해요. 가끔.
네, 그럼 주로 뭘로 스트레스를 좀 푸세요?
또 축구로 풀기는 하는데 축구가 또 좋은 게 뭐냐면 일주일 동안 좀 스트레스 쌓인 게 있으면 운동장 가서 좀 세지더라고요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<laughs>
태클이나 이런 걸로 좀 푼다는 말씀이세요?
아, 아니요. 좀 몸싸움이 평소보다 조금 <laughs> 강해지죠.
그건 것 같은데?
평범하던 어린 시절, 불행은 예고 없이 찾아왔다.
고등학교 2학년 때요. 친구가 뭐 너 좀 튀어나온 것 같다? 뭐 그래서 뭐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냐. 그래서 그때 처음 알았던 것 같아요.
처음에 좀 사연이 공개가 되고, 두 번째 이제 수술을 받았다. 수술실에 들어가고 이제 중환자실에서 회복하는 장면까지 나왔거든요.
앉아 있어요.
사람들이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, 상수 씨 괜찮아요?
몸 상태는
아, 그동안 뭐 시간도 많이 지나고 컨디션도 회복하고 좋아요.
현재 목부터 뺨에 이르는 부분은 깨끗하게 수술이 됐다는데.
과연 상수 씨가 수술이 잘 된 건지.
수술을 하다가 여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턱 쪽에서 무슨 피가 출혈이 있었는데 뭐 멈추지 않는다고 했더라고요.
네.
그때가 진짜 위험한 상황이었고요.
네.
예. 교수님이 노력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는 거죠.
네.
예. 움직이면서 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저는 진짜 감사하고 있어요, 지금.
그래서 그 수술이 그렇게 위험했구나.
예.
그러니까 여기 목하고 여기 턱 부분이었는데, 네.
예. 지금 이거 없어진 것만 해도 진짜 너무 좋아요, 저.
그러니까요. 네, 네.
예. 그전에는 목에 여기 있었을 때 얘기를 안 했지만 이렇게 걸리는 게 있긴 있었어요.
네. 아, 그러니까 움직일 때, 네.
예. 예. 근데 이것만 <laughs> 없어졌어도 지금 너무 그냥 너무 좋죠. 예.
지난번에 통화할 때 저한테 한 번 더 수술하실 계획이다 이렇게 말씀 주셔가지고 저희는 이제 목이 제거가 됐으니까 이 볼 쪽에 또 한 번 더 하시려나?
네네.
이렇게 생각한 거죠.
계획은 병원 가서 잡고는 왔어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 솔직히 지금도 만족을 하거든요, 저는.
만족.
예. 근데 물론 저번에 수술할 때 위험하기는 했었지만 한 번만 더 하고 싶더라고요. 딱 한 번만. 예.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또 결심을 하게 됐고 또 진행을 하게 된 거죠. 좀 마무리만 좀 짓고 싶더라고요. 예.
근래 보기 드문 젊은이로 통한다고.
일찍 와가지고 먼저 자기네 거 하고 난 도와주잖아요.
저 잠깐만 수근데.
상수 씨 단번에 알아듣고 재빨리 모시고 들어간다.
또 어머니 편찮으신데 어머니 앞에서 또 엄마 나 잘생겨져서 돌아올게 이렇게 말하니까 저도 아들이 있지만 아, 가슴이 찡하더라고요.
가족이 있으니까 저도 있는 거죠. 예. 어떠한 상황이 와도 좌절하지 않고 한 발자국 앞으로 더 나아가면서 항상 지금보다 더 좋아지려고 노력을 해야죠. 제 이야기를 아버지한테 다 하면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시겠어.
그러니까 좀 이른 나이부터 경제 활동을 했어야 됐었던 꼭 이유가 있었는지 혹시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.
하지만
대학교 2학년 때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시고 그때 저는 고민을 했어야 됐어요. 근데 저는 솔직히 공부 잘하는 머리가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서 그래도 집에서 누구 하나는 대학교를 나와서 좀 좋은 직장을 갖고 좀 잘 되는 방향으로 흘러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형은 저 공부도 잘하고 똑똑하고 그래서 형이 그쪽으로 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서 그때 그냥 방향을 트는 거죠. 한 22살인가? 3살 때부터 아마 시작을 했을 거예요. 마트 일하는 거는 그대로 두고 또 새벽에 일할 수 있는 거를 좀 찾아봤었어요. 그렇게 투잡을 하면서 제 잠 자는 시간도 한 줄여가면서 2년 정도 하다가 아 근데 진짜 한계가 오더라고요. 한계. 딱 한계점에 부딪혔을 때 지금 저기 소장님을 만난 거예요, 제가. 네. 네.
3개월째 택배 영업소의 정식 직원이 되어 일을 하고 있단다.
아이고, 잘 됐네요.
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참 힘들었다고. 알바로 시작을 했는데 한 3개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잘하는 거예요, 이 친구가.
진짜 힘들 때 손 내밀어 주신 분이 저희 소장님이세요. 네. 아, 그래서 저는 진짜 제 인생에 있어서 그 한 문장이 있으면 그냥 주어만을 가지고 있으면 목적어를 제시를 해주셔가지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신 분이에요. 네.
근데 보니까 뭐 킨더 어린이집 쌀 30개, 타 지역 어린이집 발송하고 뭐 고아원에 쌀 9개, 라면 8박스 막 이거를 제가 메모를 받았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기부를 하신 거예요?
그 많은 분들이 저에게 도움 주신 게 너무 감사해서 저도 다른 분들한테 뭔가 나눌 수 있는 게 없을까? 고민하다가 보이지 못한 곳이 있더라고요. 네. 그런 데를 이렇게 찾아서,
지인분한테 아까 들은 건데 또 매달 일정 금액을 떼가지고 기부를 하고 계시다고 들었거든요.
아, 저 배송구역 안에 그 배방 지역 아동센터라고 있는데 그쪽이 좀 많이 지원 못 받고 있다고 저는 들었거든요. 네. 그래서 좋은 일을 좀 어느 정도 갖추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실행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때 되면 좀 많이 늦을 것 같더라고요. 네.
진짜 내 동생 하면 안 돼요? <laughs> 나 이런 동생 갖고 싶어. 너무 멋있고 진짜 상수 씨 보면 반하게 돼요, 사람들이. 댓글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많은 분들이 정말 응원해 주시고 댓글도 보내주시고 막 그랬잖아요. 그런 것들을 받을 때 좀 어떤 기분이 드시는지.
앞으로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냥 원동력인 것 같아요.
그런 것들이.
네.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밖에 없더라고요. 네. 그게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. 네. 지금 모든 분들이 코로나로 힘드시지만 지금 상황에 절망하지 마시고 노력해서 꼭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